네, 계속해서 마포구청장 선거 살펴봅니다. 아직까지는 삼 파전 양상을 보이고 있는데 취재기자와 함께 얘기 나눠봅니다. 천서연 기자 어서 오시죠. 네, 먼저 민주당 경선부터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부터 말이 많았죠?
네, 더불어민주당의 경우 여섯 명의 예비후보가 그 등록을 했었는데요. 김창수, 유동균 후보 간 이 인 경선이 발표되면서 컷오프된 예비후보들의 반발이 있었습니다. 세 명의 예비후보가 재심 신청을 했고 유창복 예비후보의 경우 재심위원회가 인용 결정을 했지만 당 최고위원회의 승인을 받을 수는 없었습니다.
네, 이 과정에서 일부 권리당원들의 기자회견도 잇따랐다고요?
맞습니다. 두 차례에 걸쳐 기자회견이 열렸는데요. 핵심은 이겁니다. 전현직 국회의원들의 후보 줄 세우기 말고 투명한 경선을 좀 진행해달라는데요. 민주당 서울시당이 경선 과정에서 투명성을 확보해달라는 요구였습니다.
네, 이렇게 권리당원들의 기자회견도 잇따랐고 재심 신청도 있었지만 큰 이변은 없었습니다.
맞습니다. 당초 발표했던 대로 김창수, 유동균 후보 간 경선이 결정이 됐고 결국 유동균 후보가 더불어민주당 마포구청장 후보로 최종 결정이 됐습니다. 유동균 후보는 두 번의 구의원과 한 번의 시의원을 지낸 경력이 있는 정당인입니다. 오랜 시간 동안 당 지역위원회 사무국장을 맡기도 해 그만큼 지역 현안에 대해 많이 알고 있다는 평가입니다.
저는 마포에서 사십 년 이상을 살았고요. 민주당 입당한 지 삼십 년이 넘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구의원 두 번, 시의원 한 번, 그리고 민주당 사무국장 십 년 이런 과정을 거쳤습니다. 전 단계를 밟아왔다고 생각을 해서 제가 구청장을 하면 그 발판을 밟아온 그 경험을 바탕으로 구정 운영을 잘 하지 않을까.
네, 그럼 야당 상황 살펴보겠습니다. 자유한국당이 가장 먼저 후보를 확정했죠?
네, 자유한국당이 일찌감치 후보를 결정했습니다. 강영원, 박강수 두 명의 예비후보가 나와 있었는데요. 당이 대한장애인 사격연맹 회장을 맡고 있는 박강수 후보를 단수 공천했습니다. 박 후보는 시사포커스 발행인 겸 편집인 출신으로 언론인입니다. 십오 일 사무실 개소식을 하면서 선거 분위기를 끌어올릴 예정입니다.
그런데 이제 신문사를 만들어서 이렇게 쭉 해보니까 언론의 제일 중요한 사명은 감시 기능이거든요. 감시 기능만 가지고는 안 되겠다는 생각을 내리게 된 거예요. 야, 이거 아니구나. 현장으로 내가 직접 뛰어들어야 되겠다.
네, 컷오프된 나머지 한 후보는 탈당을 하고 시의원 출마를 선언했다고요?
네, 강영원 후보인데요. 자유한국당을 탈당하고 바른미래당에 입당했습니다. 시의원 출신인데 다시 시의원에 도전해 지역 일을 하겠다는 계획입니다.
네, 더불어민주당과 자유한국당 모두 공천 잡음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 정의당에서도 후보가 확정됐죠.
네, 정의당에서는 윤성일 후보가 공천됐습니다. 정의당의 경우 당원 찬반 투표로 공천을 주게 돼 있는데요. 윤성일 후보의 경우 당원들의 전폭적인 지지로 찬성이 압도적으로 많았습니다. 그래서 공천 잡음도 없었습니다. 윤성일 후보의 경우 오랜 기간 동안 정당 활동을 해왔고요. 현재는 마포 공동체 경제 네트워크 모아 대표를 맡고 있습니다.
이 지방자치단체 마포구청의 시즌투가 필요하다. 우리의 괜찮은 삶을 응원하고 만드는 마포구청의 시즌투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고, 그동안 제가 활동하면서 준비했던 어, 그런 이 고민들, 방법들, 이런 것들을 시민들과 꼭 함께 만들 수 있겠다는 자신감, 생각을 가지고 출마하게 됐습니다.
네, 이외에 다른 야당에서는 공천된 후보가 더 없습니까?
네, 민주평화당에서 홍성문 씨가 예비후보 등록을 했지만 공천 결과는 아직까지 발표되지 않았고요. 바른미래당에서는 예비후보가 아직까지 없는 상태입니다. 결과적으로 마포구청장 선거 현재까지는 더불어민주당의 유동균, 자유한국당의 박강수, 정의당의 윤성일 후보 간 삼 파전 양상입니다.
네, 마포구청장 선거 판세 살펴봤습니다. 천서연 기자 잘 들었습니다.